안녕하세요, mimohouse입니다. 플리츠 조끼 소개시켜 드릴게요. 그냥 중간 정도 오는 플리츠 조끼이고요. 이렇게 다 이렇게 망사 느낌으로 입는, 시원하게 입는 플리츠 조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냥 여름에 시원하게요, 체온 커버를 위해서 하나 툭 걸치는 스타일의 플리츠 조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옆에가 다 트여 있기 때문에 조끼라기보다는 앞뒤로 그냥 체온 커버하기 위해서 입는, 그냥 또 하나만 입고 나가기에는 조금, 어, 썰렁하고 좀 밋밋해 보인다 할 때 이렇게 하나 툭 걸치는 스타일의 조끼라고 보시면 되고, 양쪽으로 이렇게 주머니 들어가 있으면서 옆에가 여기 위에만 살짝 박음선이 들어가서 옆에가 다 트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전처럼 원피스 같은 거 입으실 때 이런 H라인의 원피스가 살짝 체형이 드러나는 원피스잖아요. 그런 거 하나 입으실 때 이런 식으로 툭 하나 걸치는 스타일의 이런 식으로 조끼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단추가 앞에 두 개 다 되어 있습니다. 단추를 다 이렇게 앞에 채워가지고 하셨을 경우에는 조금 더 단정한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요. 단추를 다 빼가지고 오픈 형식으로 입으시더라도 편안한 스타일로 하나 툭 걸치는 스타일로 이렇게 충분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검정 색상입니다. 화이트 색상입니다. 이런 느낌이에요. 옆에서는 살짝 다 벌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체형 커버 하는 듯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. 그냥 이거 하나만 입고 다니기에는 좀 그러실 때 하나 툭 걸치는 느낌으로 단추를 두 개 다 하셔도 되고 하나 정도 위에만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셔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오픈해서 입으실 수 있고, 다 오픈해서 입으시더라도 정말 예쁘게 툭 하나 걸치는 듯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원피스나 티 같은 거 입고서 체형 커버용으로도, 그리고 그냥 하나 티 하나만 입고 나가기에는 조금, 어, 밋밋해 보인다 하실 때 하나 툭 걸치기에는 정말 깔끔한 스타일이고요. 원피스에 이거 하나만 걸치더라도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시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어, 플리츠 조끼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